자, 통통스 매통구 창의경영 갑니다. 전 영상에서는 기업의 경영에 대해서 경영 유형과 그리고 경영 계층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기업 윤리와 사회적 책임이라는 부분을 좀 다뤄볼 겁니다. 가겠습니다. 바로 기업 윤리. 자, 윤리가 뭔지는 알죠? 도덕적인 그런 걸 얘기하는 건데, 기업 윤리는 경영 윤리라고도 불리고 기업 경영에 뒤따르는 각종 의사결정 과정에서 어떠한 가치 판단을 할지의 기준으로서 작용한다. 그래서 그 기업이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지, 어떠한 가치관을 가져야 할지가 이 기업 윤리의 다른 말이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기업 윤리를 그럼 어떻게 실천하는가? 기업 윤리의 실천에 대해서 봅시다. 첫 번째, 경영 이념을 세우는 겁니다. 기업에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어떠한 방향을 가지고 나아갈 것인가 라는 경영 이념을 세우면은 우리 기업이 어떤 방식으로 나아갈지 정해질 테고 자연스럽게 기업 윤리 실천에 영향을 미치겠죠. 기업 문화와 구성원들의 행동, 의식을 결정하는 큰 역할을 하는 것이 경영 이념입니다. 경영 이념은 각 기업들마다 대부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궁금하시면 이름이 있는 큰 회사들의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경영 이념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왜 또 우리 학교도 왜 건학 이념 같은 것들도 분명히 있죠. 그 학교의 이념 같은 것도 다 마찬가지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념이라는 걸 세우고 시작하죠. 두 번째, 윤리규범과 윤리강령을 만드는 겁니다. 기업의 경영 이념이라면 조금 추상적인 개념이라고 한다면 윤리규범이나 윤리강령은 일종의 규칙 같은 거예요. 규칙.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걸 구체화시킨 겁니다. 경영 이념을 좀 구체화시킨 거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기업 윤리의 행동 지침이면서 구성원이 지켜야 할 행동을 구체화한 것이기 때문에 역시나 윤리를 실천하는 데 있어서 기준이 되고 그 자체가 윤리를 실천하는 거죠. 이거를 세우는 것 자체가, 만드는 것 자체가. 그다음 윤리교육, 기업 구성원들의 윤리적 행동 지침을 교육하는 것을 말합니다. 행동 지침을 강화하기도 하고, 그래서 뭐 연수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설명회, 또 신입사원 뽑으면은 반드시 이런 방식으로서 연수를 하죠. 우리 기업이 어떠한 걸 중요시 생각하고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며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가 구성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기업을 이끌어 나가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네 번째, 경영자 윤리. 아무리 구성원들이 윤리적으로 행동을 한다 그래도 최고 경영자가 그렇지 않다면, 부패한 마음을 갖고 있다면 뭐 아무 소용 없는 거죠. 최고 결정권자가 그렇지 않은데, 그죠? 그래서 최고 결정권자인 이 경영자들이 전반적으로 도덕적 분위기를 조성하기 때문에 스스로 윤리적이어야 한다라는 점. 자, 세 번째 갑니다. 사회적 책임. 사회적 책임이라고 한다면은 사회의 요구에 따라 기업이 취해야 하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그럼 사회에 지는 책임을 기업이 왜 가져야 하느냐? 기업은 사회가 존재하기 때문에 기업도 존재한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없는데 어떻게 우리나라 기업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죠? 우리나라가 땅덩어리만 있는 게 아니죠. 땅덩어리도 있고 국민도 있고 국민들이 만들어낸 여러 가지 사회 기반 서비스, 도로, 항만, 항공, 그리고 또 이제 뭐 인터넷 선, 광케이블부터 해가지고 전기, 그리고 뭐 화석 연료 이런 것들을 모두 이 기업에서 물론 돈을 주고 쓰긴 하지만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업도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의 도움을 받고 사회의 보호 아래 이러한 기업을 키울 수 있었다라는 것에서 부정할 수 없는 겁니다. 기업도 사회의 도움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받은 만큼 돌려준다라는 개념으로서 사회적인 책임을 갖는 거죠. 자, 갑니다. 사회적 책임의 등장 배경입니다. 기업의 영향력이 커지기 시작했어요. 기업의 규모가 커지면서 이 기업이 하나의 동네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하나의 시, 하나의 도, 하나의 나라에까지 고용 창출이라든지 이런 그 국민의 그런 소득에 영향을 미친다면 사회적으로 어떠한 결정을 내리나에 따라서 파장도 크겠죠. 그래서 사회적 책임이라는 개념을 등장시키기도 하고요. 두 번째, 이해관계자의 성장. 기업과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가볍게 생각했을 때 기업의 제품을 사는 소비자, 그죠? 소비자가 이제는 과거처럼 개인의 소비가 아니라 이제 소비자 단체라는 게 만들어지거나 소비자가 소비자 단체를 이용해서 이 기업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기도 하죠. 또는 기업의 이해관계자 중에 한 부분인 근로자들이 있어야 기업이 돌아가잖아요. 근로자들이 노동조합을 만든다. 그럼 그들도 단체죠. 그런 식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영향력이 커질 경우에는 기업도 그들에 대해서 대우하는 것, 대하는 것이 달라져야 되죠. 그들에 대해서 어떠한 결정을 하는가. 이것도 역시나 사회적 책임으로서의 모습이니까, 사회적 책임을 어떻게 다하는가에 대한 모습이니까. 환경 요인 간 상호작용 증대. 우리 경영 환경에 대해서 첫 번째 영상 시간에 배웠죠. 그래서 경영을 둘러싼 여러 가지 환경들이 다양하게 바뀔 때, 예를 들어서 국내 환경이나 또는 세계의 뭐 유가 아니면 뭐 주가, 주식의 어떤 흐름, 뭐 이런 것들이 막 바뀔 때 기업이 어떠한 결정을 내리는가, 그거에 따라서 이것도 사회적 책임, 사회적 파장을 만드는 거니까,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기 때문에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등장할 수 있고요. 네 번째, 시장의 불안정성과 독과점 기업. 그 기업의 규모가 커지고 또 특정 분야에서 독점, 과점하는 기업들이 등장하면서 이 어떤 이익의 혹은 부가 기업으로 많이 쏠리는 경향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기업이 어떤 사회적으로 영향을 많이 미칠 수가 있죠. 기업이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어떤 결정을 하는 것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것인가 라는 화두가 될 수가 있고요. 다섯 번째, 전문 경영인 등장과 소유 경영의 분리. 이 아까 전 영상에서 소유와 경영의 분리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그래서 기업이 규모가 커지고 이 전문 경영을 통해서 기업을 효율적으로 경영하면서 이 기업을 어떻게 결정해 나가고 어떠한 식으로 운영할 것인가가 사회적으로 미치는 파장이 크기 때문에 이거 역시나 사회적 책임을 얘기할 때 등장 배경이 되기도 합니다. 다음 갑니다. 그럼 사회적 책임을 기업이 어떻게 다하고 실천하는가에 대한 얘기입니다. 첫 번째, 기업의 유지와 발전. 그 기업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것만으로도 사회적 책임을 다 하고 있을 수 있다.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실현시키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업이 생산의 주체죠. 생산의 주체이기 때문에 고용 효과를 가지고 또 이런 좀 제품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을 발휘하기 때문에 기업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건 역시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고 실현시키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법규를 준수한다. 법규를 준수한다는 것 자체가 주어진 이런 사회적인 규범을 따르는 것이니까 마찬가지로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는 것이고요. 이해관계자 이해 증진. 이해관계자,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대표적으로 소비자와의 이해가 증진된다라는 건 소비자를 더 이해하겠다. 소비자의 마음에 더 다가가겠다. 가까이 가겠다. 이런 말이니까 소비자들이 원하는, 즉 사회적으로 요구되는 거에 따라서 기업이 행동한다는 거니까 여기서 보다시피 사회적 요구에 따라 기업이 취하는 행동이니까 역시나 사회적 책임이 실현되는 거고요. 뭐 소비자뿐만 아니라 근로자도 마찬가지고요. 뭐 정부도 마찬가지고 그런 이해관계자들의 이해를 하겠다라는 것 자체가 사회적 책임이 될 수 있다. 지역사회 및 사회 전체에 대한 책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 기업이 있는 지역에 뭐 사회 서비스를 당연히 사용했으니까, 또는 때에 따라서는 그 기업이 있는 공장이 있는 지역에 환경오염을 일으켰을 수도 있어요. 뭐 많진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 기업이 있는 지역사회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어떤 뭐 장학금을 뭐 준다거나 아니면 그 지역에 어떤 발전에 이바지를 하도록 한다거나 지역 주민을 위해서 후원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지원할 수 있고요. 또는 그 기업의 규모가 엄청 커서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칠 경우에는 사회 전체에 뭐 그런 식으로 좀 갚아나가는 사회적 책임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점. 그래서 이번 영상은 기업의 윤리가 뭔지, 그리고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고생했습니다.